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트레이너입니다. 아, 오늘은 하이브, 플레이뎁, 그리고 아직 죽지 않았다 이제 폴리곤 관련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시청 전에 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죠. 어젯밤에 우리 비트형 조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존에 약 오만 달러 선에서 유지를 해주면서 이제 육천삼백만 원까지도 노려보았던 형인데 갑자기 어제 약 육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면서 다시 어, 밴드 하단으로 지금 내려와 있는 이런 모습을 조금 보여주었습니다. 어, 차트 보시면은 이 바이낸스 차트로 보시면은 다시 여기 사만 칠천 달러에서 지금 약간 사만 팔천 달러 올라가려는 그런 움직임 어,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시 이십일선 위로 어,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십일선 위에 어, 이 라인 위로 최소한 아, 오만 달러 정도 어, 오, 오일선 교차하면서 오만 달러 정도는 좀 유지를 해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빠진 이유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네, 십이월 어, 삼십일일 어, 선물 옵션 동시에 어, 최종 만기입니다. 원래 이제 이, 삼 일 전, 어, 이, 삼 일 전에는 이제 수급적인 어, 교란이 조금 일어나는 국면이 있고요. 여기에 있어서 이제 어제 어, 암호화폐 선물이 약 삼억 달러가 이제 청산이 되었습니다. 위뿐만 아니라 롱에 이제 되게 고 레버리지 어, 비율이 많이 걸려 있었거든요. 이제 새해도 오고 연말에 어, 비트코인 이제 찐 반등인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 물량들을 전부 다 어, 데리고 갈 생각이 없어 보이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이 어제 조금 어, 하락을 하면서 많은 어, 삼억 달러의 규모의 이제 선물 옵션이 이제 청산이 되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또 중국의 거래 금지, 네, 중국의 이제 거래 금지가 있으면서 기존에 계속 언급됐던 이슈죠. 거래 금지가 있으면서 자금이 많이 이탈됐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자, 사람들이 거의 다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정말 비트코인 저점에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조금 어, 하락을 가져왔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 경제 안 좋죠 지금. 각종 악재가 하나씩 해소되고 있긴 하지만 이제 연말인데 계속 우리 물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이런 불확실성, 경제 둔화의 이런 잠재적인 요인, 오미크론은 뭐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 건지 이것도 잘 모르겠고, 코로나는 확산되고 또 추가적으로 뭐 애플은 다시 문을 걸어 잠근다, 애플 마켓이 다시 문을 걸어 잠그는 등 약간 좀 경제에 대해서 다시 질병 이슈가 터지면서 이런 조금 악재들이 겹쳐서 지금 같은 한 육 퍼센트 이상 빠지는 장이 나오지 않았나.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는 오히려 한 번 더 저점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죠. 오늘 제가 언급드린 종목 우리 하이브, 하이브, 뭐 플레이뎁, 그리고 폴리곤, 제가 좋아하는 종목들인데 제가 물고 뜯고 씹고 즐기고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우선 하이브 어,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세 라인 안쪽으로 지금 잘 어, 추세 라인 바닥을 잘, 잘 다지고 있다. 지금 아직 추세 라인이 그렇게 꺾이지 않았다. 왜냐? 상승했을 때, 이제 하락했을 때의 거래량 그렇게 많이 토해내지 않았습니다. 시장 전체가 빠지기 때문에 지금 조금 많이 빠진 것이지, 어, 비트코인 육 퍼센트 빠졌으면 개별 알트코인들은 다 한 십이, 어, 십이 퍼센트씩 빠져야지 약간 좀 정상입니다. 딱 봤을 때 지금, 어, 지금 다시 한번, 어, 들어가 봄직한 자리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좀 보고 있고요. 한 번 더, 어, 뜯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라인이죠. 지금 이 라인 천구백 원, 천구백 원 밑에서, 어, 접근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여기서 한 번에 다 담지 말고 이 박스권 라인까지 들어왔을 때 여기 천구백 원에서 천팔백 원 사이 요 라인에서 이제 분할 매수해서 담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손절가는 타이트하게 잡아야겠죠. 천칠백이십오 원. 왜냐? 여기 밑으로 가면은 과대낙폭이, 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쭉, 어, 상승 추세 타고 최종 목표가는, 어, 궁금하시면, 어, 카톡방 밑에 클릭하셔서 들어와서 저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지금 매수하면 아주 좋을 법한 그런 자리가 나왔다. 하이브 한 번 더 뜯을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한번 뜯어보면 좋을 종목 플레이뎁. 플레이뎁도 굉장히, 어, 또 좋은 자리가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플레이뎁 편 같은 경우는 저기 지금 로블록스 소셜 플랫폼에서 이제, 어, 게임을 오픈한다 라고 하면서 메타버스 본격적으로 이제 메타버스를 이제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어, 앞으로 삼 일 남았죠. 삼 일 남은 이천이십이 년에 굉장히 유망한 종목으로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지금 상승 추세 라인, 추세 라인 이탈이 여기 부분에서 살짝, 어, 있긴 했지만, 어, 지금 아직까지도 어, 상승 추세 라인 이렇게 놓지 않았고, 마찬가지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전체적인 낙폭이 있었기 때문에 보시면 거래량 그렇게 없이 저점을 계속 갱신해 나가는 이런 모습들 봤을 때 만약 거래량 붙어준다면 충분히, 어, 급상승이 가능한 그런 아주 매력적인 자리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플레이뎁 지금 또 보시면 각종 지표들이 지금 살짝 꼬꾸라졌어요. 어, 꼬꾸라졌고 이미 매도가 끝났고, 끝났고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비율을 봤을 때 과거에도 이 라인, 어, 상승했을 때도 그렇게, 어, 과매수가 들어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이런 점들을 보았을 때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뀌었고, 이 상승 추세 라인에 어, 등을 올리고 타서 거래량이 터져준다면은 충분히 급상승까지도 나올 수 있는, 다시 한번 더 씹어보면 좋을 법한 그런 자리로 보이고요. 그러면 매수 단가, 어, 천팔백삼십오 원 이하 분할 매수 손절가 천육백 원. 왜냐, 방금 말씀드린, 어, 이런 차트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밑으로 빠질 경우에는 정말 과대낙폭이 충분하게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잡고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어, 각종 여기 뭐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지금 다시 꼬꾸라졌지만 다시 위로 치고 올라갈 법한 그런 무빙을 보여주고 있고, 잘 보시면 이십일선 잘 지지를 받고 있죠. 아직 추세가 전환되지 않았다. 이 도지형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 매수 해가지고 천팔백삼십오 원 밑에서 어, 매수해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익절가는 카톡방 들어가셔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어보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어, 뜯어보면 좋을 종목, 제가 과거에도 굉장히 많이 뜯었었죠.
과거에 이제 이천오백구십 원 이하에서 매수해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최고점 삼천오백 원까지 찍고 지금 내려와서 단기적인 일 층, 이 층, 삼 층 봤을 때 삼 층 바닥 라인 지지를 잘 해주고 있죠. 이천구백구십팔 원, 약 삼천 원 라인입니다. 목표가, 과거 목표가가 삼천 원이었는데 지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수정할 거냐? 네, 손절 라인 삼천 원으로 다시 수정해서 과거 어, 우리가 목표로 잡았던 목표가를 이제 어, 손절 라인으로 타이트하게 잡고 매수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지금 매력적인 자리로 다시 돌아왔고요. 바닥 강하게 어, 이렇게 커플해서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어, 자리로 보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폴리곤 같은 경우는 뭐 유니스왑 어, 그리고 웹 삼 점 영 어, 지원을 하고 암호화폐 지갑이 내장된 뭐 오페라 같은 거를 이제 같이 통합을 발표하면서 어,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고, 소셜미디어 이제 레딧의 공동 설립자인 이제 알렉스 오아, 오하니안이랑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뭐 이억 달러짜리 펀드도 이제 출시한다고 하니까 어, 좀 더 기대를 해봐도 좋을 종목으로 보이고요. 지금 과매도 구간에서 다시 어, 매수를 해도 나쁘지 않은 어, 하지만 지금도 어, 추세라인 과매수 어, 매수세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이런 자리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 음, 이 라인 이십일 선 육십일 선에서 저항을 받긴 했지만 지금 이십일 선도 아직 쫓아오지도 못하는 아직도 상승 추세 라인 안에 들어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건드려봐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어, 밑에 카톡방 링크 클릭하셔서 더 궁금하신 점 말씀해 주시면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